안녕하세요. 공직채용정보의 이지연입니다. 요즘 가장 좋은 직장은요, 연봉이 높은 직장도 그리고 복리후생이 좋은 직장도 아니라고 합니다. 바로 정년이 보장되는 안정적인 직장이 가장 좋은 직장으로 꼽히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이 고용 불안이 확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 공무원, 공직 어, 사회 진출로 꿈꾸시는 분들 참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 알찬 정보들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은요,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운전서기보 구급공무원을 채용한다라는 소식인데요. 운전면허 일종 대형면허 갖고, 신, 갖고 계신 분들 참고해 보실 만한 사항일 것 같습니다. 두 명을 채용하고 있는데요. 한 명은 본부 운영지원과 그리고 다른 한 명은 국가기술표준원에서 근무를 하시게 되는데요. 본부 운영지원과는요, 근무지가 세종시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국가기술표준원은 충청북도 진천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주요 업무 살펴보면요. 관용 차량 운영과 운전과 차량에 대한 일상 점검 및 운행관리 등 관용 차량 관리 제반 업무 등을 맡게 되겠고요. 공통지원 자격을 보시면 역시나 국가공무원법 제삼십삼 조의 결격사유에 해당되지 않는 자, 그리고 공무원 임용시험령 등 관계법에 의해서 응시 자격을 정지당하지 아니한 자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십팔 세 이상 그리고 정년인 육십 세 미만의 대한민국 국적자로 남자의 경우에는 병역필 또는 면제된 자로 지원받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자격 요건은요, 일종 대형 운전면허를 꼭 소지하셔야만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우대하고 있는 요건들도 있는데요. 자동차 정비 및 검사 등 직무 관련 자격증 소지자, 그리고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사 급 이상 획득한 자는 서류 전형에서 우대가 가능하니까 우대 사항들도 잘 챙겨보시면 좋겠죠. 이 전형 절차는 일 차 서류와 이 차 면접을 통해서 최종 선발이 되겠고요. 지원을 원하시는 분들은 오천 원 상당의 정부 수입 인지를 부착한 응시 원서와 이력서, 자기소개서, 그리고 운전면허증 사본 등 구비 서류를 세종시에 위치한 산업통상자원부 인사팀으로 방문 또는 등기 우편 접수하시면 되는데요. 어, 접수기간은 오월 십삼일 이번 주 수요일부터 시작될 예정이고요. 오월 십팔일까지 월요일까지 마감된다는 점은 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 궁금하시다면요. 지역번호 공사사에 이공삼에 오공육사 번호로 전화 문의가 가능합니다. 네, 계속해서 두 번째 소식 살펴볼까 하는데요. 여주 교도소에서 시설 서기보 한 명을 채용한다라는 소식 올라와 있습니다. 주요 업무를 보시면요. 여주 교도소 국유 재산 및 시설 유지관리 업무를 담당하시게 되겠고요. 또 공통지원 자격 보시면 역시나, 어, 성별, 성별이나 학력, 거주지와 제한 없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하지만 국가공무원법 제삼십삼 조의 결격사유에 해당되지 않는 자, 그리고 공무원 임용시험령 등 관계법에 의해서 응시 자격을 정지당하지 아니한 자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십팔 세 이상의 대한민국 국적자로 남자의 경우에는 병역피 또는 면제된 자로 지원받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자격 요건은 국가기술자격법에 의한 산업기사 이상의 소지자 또는 기능사 자격증 소지 후에 이 년 이상 관련 분야의 근무 경력자에 한해서만 지원을 받고 있는데요. 인정하고 있는 자격증 보시면요. 기술사의 경우에는 건축 전기설비, 건축 구조와 건축 기계설비, 건축 시공, 건축 품질 시험과 건설 안전, 소방기술사 자격증 인정하고 있고요. 기능장으로 보시면 건축 일반 시공, 건축 목재 시공 기능장 인정하고 있습니다. 또 기사 자격증 보시면 건축 설비, 건축, 실내 건축, 건설 안전과 소방 설비 인정하고 있고요. 산업기사의 경우에는 건축 설비, 건축 일반 시공, 건축과 건축 목공, 실내 건축, 건설 안전, 소방 설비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능사까지 살펴볼 텐데요. 전산 응용 건축제도와 타일, 미장, 조적, 온수 온돌, 유리시공, 비계, 건축 목공, 거푸집과 금속재 창호, 건축 도장, 철근, 방수, 실내 건축과 플라스틱 창호 기능사까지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전형 절차는 일 차 서류와 이 차 면접을 통해서 최종 합격자가 선발이 되겠고요. 지원 원하시는 분들은 인사혁신처 나라일터 또는 법무부 홈페이지에서 원서를 내려받아서 사진 두 매와 오천 원 상당의 정부 수입 인지를 포함한 응시 원서, 이력서, 자기소개서, 경력증명서 등을 이 제출 서류를 모아서 경기도 여주시에 위치한 여주교도소 총무과로 방문 또는 등기 우편 접수하시면 됩니다. 접수 기간은 이번 주 목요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오월 십사일 목요일부터 오월 십구일 화요일까지고요. 마감 당일 오후 여섯 시까지 도착분에 한해서만 유효하다라고 인정하고 있으니까 시간 잘 엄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 궁금하시다면요. 지역번호 공삼일 팔팔사에 칠천팔백 번으로 전화 문의가 가능합니다. 오늘도 공직사회로 진출할 수 있는 정보들 두 가지 살펴봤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께 꼭 도움되는 정보였기를 바라겠고요. 이상 공직채용정보의 이지연이었습니다.
우리는 취업 준비생에게 힘이 되고 싶었고 그들이 든든한 사회의 일꾼이 되길 바랬습니다. 스펙보다는 진솔한 능력으로, 학벌보다는 뜨거운 열정으로, 성공 취업의 길라잡이로, 고용률 칠십 퍼센트 달성의 그날까지 우리는 취준생의 버팀목이 되고 싶었습니다. 취업, 우리가 가장 잘하는 일이니까요. 성공 취업의 길이 시작됩니다. 취업정보센터.